안녕하세요. 해선개미입니다. 8월 28일 수요일 오전 해외 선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나스닥 큰 흐름, 나스닥 100 인덱스 주봉 통해서 보겠습니다. 나스닥은 2002년 10월부터 대파동 1파동 시작해서 2007년까지 진행된 후에 2파동이 2008년까지 진행되었고, 이후 3파동은 2021년까지 진행, 이후 4파동이 2022년 동안 진행된 후에 현재는 대파동 5파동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5파동 중에서도 현재 중파동 4파동 구간으로 보고 있고, 지난주에 이전 고점을 이은 저항선을 뚫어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몇 주 나올 수 있어도 이 저항선을 지켜주면 타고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나스닥 선물 차트로 보시면 7월 11일부터 하락 파동을 WXY로 마무리한 뒤에 반등이 나타나고 있고, 이 반등은 1, 2, 3까지는 확실한데 이게 3파동의 종결점이 애매했고, 그리고 4파동, 5파동까지 나올지 아니면 단순 반등 ABC 주고 하락하는 것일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반등의 크기가 컸기 때문에 우선은 임펄스 파동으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임펄스 파동이라 가정하고 카운팅을 해본다면 1, 2, 그리고 3이 8월 21일까지 나온 후에 ABC 4파동 조정 나온 후 5파동 상승을 시도했다가 절단이 나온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 후에 지금 이제 하나의 파동이 나왔으니 조정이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조정은 언제까지 진행될지는 모르나 폭으로 상정했을 때는, 조정 폭으로 상정했을 때는 19,000까지도 열어놓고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면은 우선 엔비디아 실적 발표까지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봐야겠지만, 만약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 전까지 계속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추가 하락이 발표 이후에 있을 가능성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S&P 차트 보겠습니다. S&P 또한 7월 중순부터 하락을 시작해서 WXY로 하락 파동이 종결되었고, 이후에 반등이 1, 2, 3, 4, 5로 똑같이 5파도 절단으로 8월 24일까지 진행된 후에 하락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하락은 이전 채널 하단선을 지켜줄지가 관건이 되겠고, 그리고 이 채널 하단선을 하방 이탈하지 않는다면 나스닥 또한 지금과 같이 횡보를 지속하다가 엔비디아 실적 발표 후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일 차트 양상을 보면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온 듯 하다가 아래 꼬리 달면서 올라줬거든요. 하지만 이 19,700 라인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아래 꼬리 달면서 상승 divergence 각인시켜주면서 올라가긴 했지만 이 700선에서 저항을 맞은 상태이기 때문에 재차 뚫고 올라줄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이 700선을 뚫고 안착을 해준다면 상승을 좀 더 높게 볼 수 있겠고요. 그렇지 못한다면 하락을 좀 더 높게 볼 수 있겠습니다. 30년물 채권 선물 보겠습니다. 30년물 채권 선물은 2023년 10월 말부터 대파동 1파동을 시작해서 12월 말까지 진행한 후에 대파동 2파동은 4월 말까지 진행하였고, 이후 대파동 3파동이 진행 중인 구간으로 보고 있고, 이 3파동은 다시 한번 1, 2, 3으로 3의 3파동을 진행하고 있으며, 3의 3파동은 다시 한번 1, 2, 3, 4, 5로 진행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5파동이 3의 3의 5파동 카운팅이 조금 애매한데, 최근 흐름 보시면 이 3의 3의 4파동을 상방 이탈해준 뒤에 하락이 ABC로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1 ABC 3으로 진행할 수 있는 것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이 하단선, 수렴의 하단선을 하방 이탈하게 되더라도 이전 채널의 상단은 지켜줄 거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채널 상단까지 아직 오진 않았지만 대략 그 부분에서 상승이 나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고 채널 하단 다시 한번 제대로 확인 후에 상승이 나타나줄 수도 있겠습니다. 유로 보시겠습니다. 유로는 2022년 10월부터 대파동 1파동을 시작해서 23년 7월 중순까지 진행된 후에 대파동 2파동은 24년 4월 중순까지 진행되었고, 이후 대파동 3파동 구간을 보고 있습니다. 현재 3파동 구간은 1, 2, 1, 2로 지속적인 연장파동을 그리면서 흐름 좋게 나가고 있는데요. 우선 3의 1, 3의 2파동을 올해 6월 말까지 마무리하고 이후 3의 3파동이 진행되고 있는데, 3의 3파동 중에서도 부분파동 1파동, 2파동을 올해 8월 초까지 마무리하고 현재는 3의 3의 3파동에 소파동 3파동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다시 한번 1, 2, 1, 2, 3, 4, 5로 1, 2, 3으로 끝난 후에 4파동 조정이 어제로 끝났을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3의 3의 3파동의 소파동 3파동이 다시 한번 1, 2, 3, 4, 5로 진행되는 것이고, 그 중에서도 부분파동 3파동이 1, 2, 3, 4, 5로 연장된 가능성에 대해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4파동이 어제부로 끝났다고 보기에는 이전 2파동과 크기를 비교했을 때 아직 한 차례 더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끝났다고 보기에는 하루 이틀 정도 좀 짧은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확실하진 않지만 결국에는 상승해 줄 것입니다. 유로가 굉장히 우상향하는 좋은 차트이긴 하지만 이제 사실은 거의 상승의 절반 이상 지난 부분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접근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승 이전 고점을 넘는 상승 나오면 분할 매도하고 또 내려오면 사고, 이런 식으로 사고 팔고를 반복해야 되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골드 보겠습니다. 골드는 3의 3의 3파동을 2023년 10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진행하고 있고, 이 5파동이 소파동 5파동이 6월 말부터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는 다시 한번 상승 1파동, 러닝 플랫 2파동 이후 3파동 진행 중인 것으로 보고 있고, 이 3파동은 간단하게 보면 1, 2, 3, 4, 5로 볼 수 있으나 원칙적으로는 이 1파와 4파가 중첩되었기 때문에 1, 2, 3의 1, 3의 2, 3의 3으로 보는 게 맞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느 쪽으로 보건 간에 상승은 좀 더 진행이 될 것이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 추세선과 만나는 2575에서 77 선에서 저항을 맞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인 이전 고점을 뚫어줬기 때문에 이전 최고점인 2570까지는 시도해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일 하락이 나왔을 때 한 번 더 샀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간도 팔아도 되는 구간이지만 조금 더 지켜보려고 합니다. 크루드오일 보겠습니다. 크루드오일은 22년 3월부터 하락을 시작했고 ABC Expanded Flat으로 W파를 만든 후에 반등 X파 이후 삼각수렴 Y파를 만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삼각수렴 Y파는 5개 또는 7개 또는 9개까지 파동이 연장될 수 있는데요. 현재는 이제 7개 파동까지 나왔고 이후에 다시 한번 9개 파동을 그릴지가 관건인데, 저는 이제 이전 상단까지는 가줄 것으로 봤는데 전일 보시면 상단까지 못 닫고 하락이 꽤 크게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전 삼각수렴 상단 말고 이전 고점을 이은 저항선 정도에서 저항이 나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맞다면 이 저항선에 저항을 맞고 하락이 나온 거라면 삼각수렴이 여기서 끝나고 1, 2, 3으로 치고 나갈 가능성에 대해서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잡아볼 수 있는 구간이고요. 지금 사기에는 손절가를 짧게 잡고 가는 게 좋겠고요. 좀 더 지켜보다가 더 하락이 나왔다가 반등하는 모습 보인다면 그때 다시 한번 손절가 최저점을 잡고 매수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유 까딱하면 다시 한번 삼각수렴 하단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매수 들어가시려면 손절가를 짧게 잡고 들어가셔야 되고, 아니면 안전하게 상승하는 모습 보고 사도 되겠습니다. 그래도 손절가는 잡고 들어가야겠죠. 지금 1, 2, 3으로 나갈 가능성이 어느 정도 생겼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러셀 보겠습니다. 러셀은 큰 흐름에서 봤을 때 2020년 3월부터 21년 11월까지 대파동 1파동, 이후 대파동 2파동이 23년 10월 말까지 진행된 후에 대파동 3파동 진행 구간으로 볼 수 있고요. 이 대파동 3파동은 다시 한번 1, 2, 3으로 치고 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3파동이 급락으로 인해서 조금 애매하게 되었죠. 그렇지만 그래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은 이전 삼각수렴 이뤘던 수렴선의 상단을 지지해주면서 올라주었고 상승 채널의 하단을 뚫고 올라와줬기 때문에 좋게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틀 전에 러셀 크게 올랐지만 하락 나와준다면 이전 2170선을 제 손절가로 잡고 들어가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그렇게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승 후에 ABC 조정 나왔고 재차 한 차례 하락할 수는 있지만 이 2170선을 손절가로 잡고 매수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락한다면 이런 식으로 크게 하락을 이룰 거기 때문에 손절가는 꼭 잡고 매수 들어가셔야 됩니다.
N 차트 보겠습니다. N은 보시다시피 지속적인 우하향을 해온 차트이고 최근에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7월 초부터 8월 초까지 대파동 1파동, 이후 하락 2파동, 다시 한번 3파동을 그릴 수 있을지 관건이 되겠는데요. 이게 상승했다가 ABC로 크게 하락할 수도 있고 이전처럼 상승했다가 이전 저점을 깨는 하락이 다시 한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전 저점을 깰 가능성은 많이 낮아졌다고 보고는 있지만요. ABC로 나올 가능성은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하락에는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고, 그래서 홀딩하고 계신 분이라면 타이트하게는 이 6910선, 그리고 루즈하게 본다면 적어도 6860선은 지켜줘야지 포지션을 홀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매수 들어가기에는 조금 애매한 구간이고요. 만약에 매수 들어간다면은 6910선으로 손절가 잡고 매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제가 전일 저녁에 영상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약속이 생각지 못하게 늦게 끝나면서 이렇게 오전에나마 영상 올려드립니다. 이따가 저녁에도 한번 의미 있는 흐름 나오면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